그 우리가 일제 침략을 받아서 아, 삼십사 년 십일 개월 십구 일 동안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어요. 아, 우리 국민이 당한 고통을 하나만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그 성노의 고통을 받은 할머니들 너무 많이 돌아가시고 지금 살아계신 분이 얼마 없어요. 자, 이 고통을 딛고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노력만 가지고 우리가 독립을 한 게 아니고 해방이 된 것이 아니고 광복된 게 아니고, 어, 외세의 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자주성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정신을 차릴만 하니까 물론 그 결국 일본 때문에 그랬지만 남북이 갈라졌지 않습니까? 자, 이 소련이 그 일본이 패망할 걸 알고 뒤늦게 에, 전쟁에 뛰어들어서 어, 말하자면 북한을 이렇게 반 삼팔선을 어, 미국과 이렇게 갈라놓게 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우리, 우리 국민의 아픔이 여기서부터 이제 더 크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동족끼리 전쟁을 했지 않습니까? 그 나라가 황폐하고 피폐해졌고, 어, 그 다음에 동족끼리 대전투가 이루어진 그 참상, 이것이 천년 만에 다시 일어난, 어, 우리의 고통이 됐, 됐거든요. 음. 근데 그걸 딛고 우리가, 음, 그 육십 년대 지엔피가 팔십 달러밖에 안 됐던 나라가 사십 년 만에 이백오십 억 급성장을 했고, 아무것도 없는 나라가 이렇게 괜찮게 사는 나라가 됐고, 오이시디 국가가 됐고, 그 다음에 아, 세계가 부러워하는, 아, 기적 같은 그, 아, 일을 해낸 민족이에요. 그럼 우리 민족 속에는 무엇인가 우리가 정확히 짚을 수 없지만은 장엄하고 놀라운 웅혼한 정신사가 있다는 것이 뭐 뻔한 거 아니겠어요? 더군다나 우리는, 어, 아, 철조망에 가로막힌 섬나라죠, 아직도. 그런데도 이만큼 우리가 아, 세계사에 공헌을 하면서 부러워하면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광복 칠십 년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숫자나 그 우리가 그 구속에서 자유로 풀려났다는 의미만 가지면 안 돼요. 이 고통을 우리가 지금보다 열 배, 백 배 승화해서 우리가 받은 고통을 아, 그들이 사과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놀라운 자존심을 어, 우리가 가져야 돼요. 아베 정권의 그 아베 총리가 갖고 있는 그 의식 자체가 일본 지도층, 그 다음에 아, 정말로 그 일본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지식인들의 공통점이에요. 근데 일반 국민은 잘 몰랐어요. 근데 요즘은요, 그 정치와 미디어가 이 독도가 진해 땅이라는 주장을 해갖고 이제 일본 국민의 상당수가 독도가 진해 땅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어요. 불과 한 십여 년 사이에. 그러면 이제 그 말하자면 일본의 양심적 지식인들이 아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못했다, 참회하고 그 한국이 요구하는 걸 다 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성노예 할머니들한테 무릎을 꿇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은 그건 소수예요. 먹혀들질 않아요. 근데 일본은 뭘 가지고 있느냐면 대륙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섬나라가 자연 그 재해, 뭐 지진이나 무슨 뭐 화산 폭발이나 이런 것들이 많지, 쓰나미. 그러니까 늘 뭔가 심리적으로 불안해요. 그러니까 대륙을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제 주장은 뭐냐면, 너네가 그 언제 대재앙이 일어날, 대재앙이 생길지도 모르지 않느냐. 그때 가장 빨리 도와줄 수 있는 건 대한민국이다. 두 번째, 니들이 가진 대륙 콤플렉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 우리를 빨리 아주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어, 배상을 하고, 그리고 남북 통일이 되는데 너희들이 적극적으로 도와달라. 강대국들을 니들이 설득을 하고 도와줘라. 왜? 예를 들어서 이렇잖아요. 러시아 경제가 사정이 나쁘면 일본이 시베리아 개발을 좀 도와주고, 그 다음에 중국의 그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 기술력 이런 것도 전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미국 설득해주고, 이런 식으로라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남북통일에 니들이 거들어달라.
음.
사죄한 방법이다 이것이. 왜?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남북이 갈라졌으니.
음.
그러면 일본에서 부산까지 해저 터널을 와가지고 이제 일본은 해저 터널만 놓으면 섬나라가 아니다.
음.
니네가 거기서 기차와 자동차로 바로, 그쵸? 어, 유럽, 중국, 어? 그, 음, 영국까지 갈 수가 있다. 통일이 전제돼야 이게 말하자면 그, 어, 우리가 철도든지 도로든지 에, 확장해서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구상이 있는 거죠. 네네. 음.
음.
음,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일본이 나와서 해주네요.
그러니까 일본이 니네가 대륙 컴플렉스를 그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아, 역사적으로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한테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배상을 하고 그 배상의 그 몫을 꼭 우리에게만 안 해도 좋다.
음.
북한도 좀 도와줘라. 그리고 남북 통일이 되는데 너네가 적극적으로 어, 좀 옆에서 도와달라. 그래서 우리가 통일되면 너네는 대륙 컴플렉스를 벗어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인류사라는 게요. 아, 한 번 해코지를 해서 그 민족을 고통스럽게 했으면 이게 천년, 이천 년 가요. 그, 그, 아, 그 한이. 그것을 왜 일본이 모르느냐. 일본 지금은 경제적으로 우리보다 낮고 세계 경제의 몇 대 강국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강국 노릇을 할 수 없는 게 인류 역사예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그 나중에 힘이 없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지금의 잘못을 어, 몇십 배 말하자면 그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지 말고 지금 독일을 보라는 거죠. 독일은 번번이 거의 완벽하게 정말 미안할 만큼 무릎을 꿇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독일이 신사의 나라고 어, 독일을 그 믿고 어, 그 다음에 독일의 정신을 인정하고 이렇게 되지 않느냐. 근데 일본은 지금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음, 어, 말하자면 그 진짜 두목은 주먹사에서 진짜 두목은 주먹 안 써요. 그리고 통이 커요. 그리고 자기보다 어렵고 힘든 사람 손 안 대요.
그렇죠? 근데 일본은 말하자면 동네 작은 건달처럼 행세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이 동네 작은 건달은 언젠가는 큰 건달에게 당하게 돼 있어요. 왜 그걸 모르냐 이거죠. 음. 어, 온갖 깨를 다 쓰고 외교전을 벌치고 펼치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까지는 좋다 이겁니다. 근데 에, 그 군함도에서 희생당한 그 한국인들의 고통, 그거에 관해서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지 않았다면은 군함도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되더라도 그 정신사에서는 일본의 고통이 가시처럼 박혀 있어요. 무릎을 한번 딱 꿇고 그 우리가 고통을 준 많은 분들에게 그 인류 역사에 우리가 큰 죄를 지었다. 음, 이 점에 관해서는 우리가 음, 그 상대가 용서할 때까지 빌겠다. 적어도 이 정도 통 크게 나오고 실제 행동도 그렇게 해줘야 돼요. 말만 하면 안 돼요. 근데 아, 아베와 그다음에 일본 그 음, 지배층이 가지고 있는 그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에, 소갈머리 좁은 골목대장 같은 이 생각 가지고는 음, 말하자면 일본이 왜 독일은 문명국가라고 그러는데 일본은 세계사에서 문명국가 취급을 못 받는지 아세요? 경제동물 취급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 진정한 뜻을 이제 일본이 새겨야 돼요.
음, 그렇죠.
그래야만 일본이 가능성 있는 나라가 돼요.
음.
내가 잘못했으면 그 용서는 상대가 그 용서를 받아줄 때까지 잘못을 아, 인정하고 사과를 해야 돼요. 근데 그, 그 말하자면 이제 말장난처럼 사과를 하고 실제 뒤에서는 어, 사과가 아니거든요. 약 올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그러면 자기들이 아는 것이 역사적으로 독도가 지네 땅이 아니라는 걸 실제는 알고 있다고요. 근데 지금 저렇게 자꾸 아, 독도 문제 이런 것들을 계속 그쪽에서 건드는 이유는 진해의 사과 있지 않습니까? 사과의 강도를 그 진정한 사과를 하기는 너무 부끄러우니까 이걸 제대로 하지 않으려고 자꾸 독도 문제를 강하게 건드는 거거든요. 그 내밀한 심정을 우리가 깊이 알아야 돼요. 인간의 편리함을 위해서 만들었던 것들이 인간에게 재앙이 되는, 어, 그런 게 이제 거의 뭐 복수를 당하듯이 하는 것들이, 어, 말하자면 일본 그 쓰나미로 그 핵발전소 그렇게 됐고 아직도 저게 그 해결되지 않은 거잖아요. 끝난 사안이 아니잖아요. 어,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그 핵, 그, 그 잔류물을 천 년 동안이나
음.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아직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정말로 이것은, 아, 그 한 나라, 일본과 한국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가 공유해야 할 인간 공통의 숙제이자 공통의 해답을 찾아야 할, 아, 그런 문제들이죠.
음.
그러니까 어떤 경우라도 전쟁은 우리에게 아무리 이익이 되더라도 일어나서는 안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은 편리하게 사는 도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원자력 발전소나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보통 뭐 실제는 핵발전소, 이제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 아주 엄밀하게 보면 핵발전소가 맞다고요. 근데 그 핵자를 쓰기 싫어하는 거는 이해는 돼요. 만약에, 거기서 만약이라는 건, 어, 어떤 사고가 생겼을 때 피치 못할, 그때 그 피해를 말하자면 누리고 간 사람들은 누리고 갔고 남은 사람들은 어떡하란 말이죠. 그 사람들이 잘못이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를 우리가 명징하게 생각을 하는, 어, 저, 어, 교육과정뿐만이 아니고 그런 사회와 세상, 그 다음에 국가 간의 그 저 연결, 이런 게 이제 꼭 필요한 사회가 시기가 됐습니다.